안녕하세요. 맘 편한 엄마표 생활영어 함께 공부할 저는 레지나입니다. 오늘은 머리 감고 말리는 표현들 같이 공부해 볼 건데요. 특히 여자 친구들 엄마들은 되게 많이 관심이 있으실 것 같아요. 매일 머리 감기고 말리고 빗기고 이것도 전부 다 너무 큰 일이죠. 자, 이것도 영어로 한번 진행해 보시도록 할게요. 자, 엄마가 머리 감겨줄게 라는 표현입니다. Let me shampoo your hair. Let me shampoo your hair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 막 머리 이제 샴푸가 여기 들어갈까봐 이렇게 끼우는 캡 있죠. 그건 뭐라고 얘기하냐면 샴푸 하거나 shower visor라고 표현하면 되거든요. Shower visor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샴푸, shower visor 한번 끼자라는 표현 알려드릴게요. Let's put on this shower visor. Let's put on this shower visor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머리 이렇게 감기다 보면 뒤로 좀 이렇게 할 수 있어? 앞으로 좀 숙일 수 있어? 라는 표현 하잖아요. Can you bend? 뒤로 backward, 앞으로 can you bend forward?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뒤로 젖힐 때 can you bend backward? 앞으로 젖힐 때 can you bend forward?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눈 감아 어떻게 하면 되죠? Close your eyes, close your eyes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엄마가 헹궈줄게. Let me rinse your hair. Let me rinse your hair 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거의 다 됐어. It's almost done. It's almost done 이라는 표현도 같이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기초 표현 배웠으니까 아이들 머리 감겨볼까요? 자, 아이들과 함께 머리 감아볼 거예요. 이제 아이한테 머리 엄마가 감겨줄게 표현하면 아이가 싫어요 거부할 거예요. 그러면 아, 엄마 빨리 해줄게 라고 꼬셔볼게요. 자, 해볼게요. 자, 머리 감자. 엄마가 머리 감겨줄게. Let me shampoo your hair. Let me shampoo your hair. 싫어요. No. 아이, 그러지 말고 엄마가 빨리 해줄게. 어떻게 하죠? Come on. 그러지 말고 야, 이런 표현이에요. Come on. 엄마 빨리 할게. I'll be quick. I'll be quick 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샤워 캡 써보자. 우리가 해보자. 어떻게 하면 좋아요? Let's put on this shower visor. Let's put on this shower visor. 그럼 아이가 내가 낄게요. I'll do it. I'll do it 하고 이제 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샴푸하고 여러분이 앞으로 기울여봐, 뒤로 숙여, 뒤로 기울여봐 이런 표현들들 같이 응용해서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챕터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만날게요. 엄마표 영어를 하는 모든 엄마들 응원합니다. See you later!